7차 일정 시작.
아이고 아이고야.
오늘도 어김없이 숙소에서 출발해서 목적지 가기 전에 장보러 들렀습니다. 항상 일어나서 이동해서 한 3시간 이동해서 장보고 또 3시간 이동해서 구경하고 그러고 하루 일정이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라면, 콜라, 물, 바케스, 그리고 갖고 놀라고 이거 말리보를 하나 샀습니다.
보조 배터리 충전할 데 없나? 숙소. 차는 충전 못하겠지.
역시 이 정도는 돼야 마트가 있구나. 여기도 아파트도 있고,
저기 공장도 있음.
그러니까 공장도 있고. 없는 게 없노. 야, 돈 어디서 뽑냐? 야, 내일 술 받을까 생각해서 돈 얼마 뽑았는데?
많이 뽑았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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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30만 원. 어제 20만 원.
장 보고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는 만두? 그럴 만두? <laughs> 이미 찍고 있다.
야, 여기서 찍어야지 그거래.
그럴 만두?
그럴 만두. 세 세트 하면 되겠네.
별로.
미쳤냐?
아, 괜찮지. 아, 오늘 점심 메뉴 만두 나왔고요.
야, 사진 좀 찍어야지.
만두 이행시 뭐라고?
만, 두.
만두 2개.
이건 모욕이다.
좋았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불닭볶음면 소스를 들고 왔노.
맛있어.
필요하다 하더라고.
맛있어.
오, うまい.
네, 되게 익숙한 맛이다.
야야, 이거 찍어야지.
맞나?
별론데.
근데 왜 그러는데?
괜히 찍었는데.
별로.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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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아, 진짜 큰 소리 나올 뻔했다 진짜.
정신 똑바로 안 차리나?
어?
해봐라 해봐라. 좀 줘봐라. 뭐 아무도 안 묻었다 뭘.
미안하다. 네가 묻었다 이가 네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안 미안하지?
진짜 더 먹을 지르네. 알람을 켰는데 왜 전화도 안 받고 늦게 오고.
아, 이거 좋아. 어? 이유가 있나?
그냥 알람만 킨 사람이
너도 여행 계획 짤 때 아무 대답 안 했잖아.
뭐라고? 안 바꾸는데 임마.
난 안 바꾸나.
야, 그럼 부탁을 하지.
돈 좀 안 바꿔 보이더라.
부탁했으면 우리가 했지.
뭐를?
계획 짤 때 도와줄래 했을 때. 니가 부탁해봤어?
난 차마 그렇게 못하겠다, 내 삶.
지금 저 인성질 다 담긴 거죠?
어, 다 담겼다.
그래.
지금 기분이 어떤데?
고상 됐다.
저 제일 끝에.
제일 끝에.
급하나?
이거는?
안 열린다.
지금 심정이 어떻노?
심정이 없던
화장실 가고 싶은데.
빨리 지금 숨 많이 쉬어놔.
그래. 잘 가고.
저희가 드디어 도착을
욜링암에 했습니다. 오, 야, 말 보소. 오. 야, 나름 기념품 파네.
야, 이거
야, 이 마린 낙타 인형 이거 아이가?
그러네. 야, 우리 현금 들고 왔나?
이거.
이거 하나 살까? 귀엽노.
귀엽노. 여자친구 갖다 줘야지.
그니까.
이거 새총 맞나?
아닌데.
아, 이거.
맞는 게 뭐고?
새총 사서.
저 뭔데 그러면?
몰라.
새총 사서 지금 새총 사서 동거의 말 엉덩이에 계속 때려야겠다.
야, 진짜 멋있다.
아우, 말똥 냄새야.
말똥말똥해지나?
자, 우리 욜링암에 도착했을 때 찍어야지.
했다 야.
이게 욜링암이야.
한 번 더 찍어야지.
니랑 한동안 와가지고 해라.
아, 그래.
네.
욜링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가자, 다 같이. 맞나? 그래. 다 들어왔나?
말 누가 하노?
욜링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말똥 냄새. 씨. 형이야, 보자. 나도 꽤 축축한데?
검은색이라 아니야.
야, 진짜 멋있다.
동훈이 사진 찍어줘.
와.
뒤에 사람 있다. 기다려봐.
대충 찍어라.
지금 같이 찍을래?
그래.
와, 진짜 멋있네. 와.
아, 잠시 동훈 잠시만. 동큰.
야, 앞 잘 보고 다녀야겠다.
얼음 녹아서 위험하대.
그거 지금 똥이 위험한데 여기? 여기 똥은 새 건데?
근데 여기까지 많이 들어와야 될 것 같아.
그러게. 나도.
야, 잘하노 잘하노.
뭔데?
빙하네 빙하.
눈이 왔다가 아직 안 녹은 건가?
그래, 어떻게 여기 얼음이 이렇게 있지?
그니.
이 날씨에? 야, 만년 된 거 아이가?
그 정도 했겠노.
왜 부술라 그러노?
얼음이 얼마나 단단한지 보는 거지.
야, 니 자연유산 부술라 하지 마라.
야, 얼음이 이게 언제 생긴 거예요?
비 왔다가.
이거 겨울에. 겨울에 생기다가 계속 녹고 있어서 그 끝까지도 계속 차여 있어요.
겨울에?
물, 비 왔다가 간 거야? 눈 왔다가 간 거야? 그냥.
아니요, 이거 땅속에서 나오는 물이
아.
겨울에 어는 거예요?
이렇게 어는 거예요.
아.
재밌겠다.
와.
모래가 많아서 별로 안 무서워. 그렇게 많.
미끄러. 진짜 미끄럽다. 와, 야. 뭐 이런 데가 있냐?
몽골 애들 강하노 진짜.
진짜로. 와. 야, 계곡 타고 그냥 쭉 들어가는 거네.
야, 여기 있구나.
더 가지 못하겠네. 욜링암 다 보고 숙소 와서 숙소 문이 안 열려 있어가지고 숙소 주변 구경 중입니다. 옆에 소들 풀 뜯어먹고 있고 애들 언덕 구경하러 딱 올라가는데, 야, 근데 한국에 이렇게 생긴 언덕을 본 적이 없네. 무덤 말고. 경주에 가면 이런 거 꽤 있는데 그래.
맞아, 맞아. 똥 조심. 정말 평화롭지 않습니까? 속세에서 벗어나서.
오래? 아, 뭐가 쟤들이 오란 거야?
야, 이 시야가 진짜 미쳤다. 눈이 좋아질 수밖에 없겠네.
찍는 옷. 역시 건이보틀.
어?
저기 구멍 보여줘라.
와, 저거 뭘 가져? 하나인데? 가방. 야, 근데 공기도 진짜 맑다. 저 끝까지 다 보이네.
그러니까 먼지가 없어.
산 정상에 도착한 이두영.
야호! 야호! 야, 햇빛 미쳤다 여기. 자, 두 번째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뭐야?
텐션 올려준다며.
어?
텐션 올려준다며.
했다.
제일 뒤에서.
아.
잘했나?
야, 하나 둘 셋 하면 야호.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야호!
둘, 셋.
오.
Good. 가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진이 하자, 진이.
안 할래.
하기만 해라 진짜.
반갑습니다, 건이보틀. 야, 촬영 감독 직이네. 은건이. 아, 안녕하세요, 건이보틀 1일 대리입니다. 야, 따라라따따 노래 부를 사람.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자, 여기 아무개 침대
따라.
건이보틀의 건이입니다.
여기가 제자리입니다, 오늘.
여기 100년 만에 만난 우리의 전기입니다. 100만 개 충전 중.
6개인데.
아, 빵 웃겼지?
제일 중요한
빵 안 꼈다. 난 너처럼 저질이 아니거든.
처음으로 냉장고가 와, 시원한 콜라 처음 먹겠네.
리얼 10초에 한 번씩 싸우는 이 한동훈 선생님.
저도 찍어주세요. 아, 못생기게 찍지 마라.
못생기게 있는데 어떡해. 못생기게 있는 거를 찍어달라 해서 찍었더니 못생기게 찍지 말라 하네.
이런 거 찍어줘.
아, 여기 안 못생기게 있는 영영이 두두였나? 영영이었나?
아, 가까이서 찍지 마라.
아무튼 소개 끝. Bye.
야, 에어베드 하고 있으지?
Bye.
바이바이. 항상 열어주세요.
뭔데? 따라라따라. 와, 지니 솜씨 원해.
지니스.
지니스 김치찌개.
숙소 뒤에 저녁 노을.
눈물 젖은 노을.
에어베드 좋나?
어?
에어베드 좋나?
에어베드 왜 안 사왔노?
편집 바랍니다.
좋나?
아, 좋다.
맞아요?
어? 너무 좋아요.
속세에서 벗어나서 너무 힐링입니다.
돗자리 갖고 온나 밤에?
갖고 왔다 돗자리.
저기 갖고 왔는데?
지금?
근데 우리 캠프파이어 해야 되는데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
밤에 또 올라와야지 그러니까.
아씨. 진짜.
안녕하세요. 도적으로 전직했습니다.
가닥물 눈물만이 아른거리네.
이 몽골 여행의 현실. 데이터 되는 데에만 오면 애들 아주 어? 편안하나?
어? 몽골 여행은 이래서는 안 돼. 몽골 여행의 실태입니다. 웹툰 한 명, 쇼츠 한 명, 술 두 명, 여친하고 전화 한 명, 폰 보는 놈들 응징.
<laughs> 만든 거 같긴 하네.